지금은 KPOP 하면 핫한 문화로 불리우면서 그룹들마다 많은 전세계적 팬층을 가지고 있는데요. 춤, 노래, 랩, 비주얼까지 엄청난 연습생 생활 끝에 데뷔에 성공해 반짝반짝 빛나는 아이돌들. 하지만 그 시작점이 어디인지, 누가 시초였는지, 케이팝이 지금과 같은 mainstream이 되기까지 어떤 과정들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실 텐데요. 과거 삼 대 기획사를 불리웠던 에스엠, 제이와이피, 와이지 엔터테인먼트의 탄생비화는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그들은 어떻게 삼 대 기획사가 되었고 어떻게 빅히트가 들어서면서 삼 대 기획사 체제가 무너졌을까요? 케이팝의 역사들 어렵고 지겨운 이야기? 아니죠. 여러분들의 케이팝 친구 두유람에서 알기 쉽게 총정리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최초로 좋아했던 아이돌은 누구였나요? 최초 아이돌 이름만 대더라도 나이별 세대 분류가 가능할 정도로 아이돌 또한 세대 분류가 가능한데요. 여러분들이 좋아했던 최초의 아이돌은 누구였는지 댓글로 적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이천십칠 년 케이팝은 방탄소년단을 선봉으로 해서 세계로 뻗어나가 빌보드 차트를 점령하고 해외 티비 프로그램 출연 등 이제는 서브컬처가 아닌 mainstream으로 자리잡아 대세의 길을 확실하게 자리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전에는 한류 문화가 그렇게까지 주류가 아니었던 건 한국 사람들뿐만 아니라 케이팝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팬이라면 다들 익히 알고 있는 사실일 건데요. 그렇다면 주류가 아니었던 케이팝이 어떻게 세계의 선봉에 서게 된 걸까요? 사실 케이팝의 시작을 살펴보려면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케이팝이라는 단어보다는 대중가요라는 단어가 더 친근하던 시기인데요. 한국 역사의 대중음악을 논할 때 빼놓을 수가 없는 것이 바로 서태지와 아이들이죠. 거의 센세이션한 등장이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대중음악계의 한 획을 크게 긋고 문화를 완전히 백팔십 도 뒤바꿨는데요. 서태지와 아이들의 등장 이후로 한국의 대중가요는 성인가요, 트로트와 발라드 위주였던 판도에서 십 대 취향의 댄스 음악 위주로 재편되고 지각이 변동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에는 대한민국 싱어송라이터로 유명했던 가수 현진영 등 많은 전문가들이 한국어는 구조상 랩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한 바 있었는데요. 서태지와 아이들이 그런 전문가들의 선입견을 무너뜨리고 댄스와 랩을 대중적인 요소로 바꾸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아이돌 보이그룹의 시초라고 볼 수 있죠. 반면 걸그룹의 시초는 천구백구십삼 년경부터 태동되고 있었는데요. 칼라, 와일드로즈, 점프, 트윈스, 코메트, 크림, 화이트 같이 이름부터가 서양미가 짙은 그룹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고 있었죠. 보통 십 대 후반에서 이십 대 초반 여성으로 구성된 이 인조에서 오 인조 그룹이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최초를 따지자면 천구백구십삼 년 강변가요제에서 후회하고 있는 거야 라는 데뷔곡으로 대상을 받은 칼라가 걸그룹의 시초라고 부를 수 있겠습니다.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시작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케이팝이라는 문화가 자리 잡았다는 느낌보다는 이제 막 시작하려고 싹을 틔우는 느낌이 강했는데요. 그 다음 혜성같이 등장한 것이 바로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신화, 그리고 여자 아이돌로는 베이비복스, 에스이에스, 핑클 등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들을 바로 일 세대 아이돌이라고 부르는데요. 천구백구십육 년 이후로부터 이천 년대 초반까지 엄청난 인기를 이어나간 일 세대 아이돌은 현재 아이돌 문화 정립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친 그룹들이라고도 볼 수 있죠. 특히나 에이치오티는 당시 어마어마한 인기를 누리고 있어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대한민국 대중가요계를 평정한 전설의 아이돌 그룹이라는 평을 듣고 중화권 시장까지 사로잡아 한류의 시초를 활짝 개방한 그룹인데요. 국내 가수 최초 잠실 주경기장 공연 매진, 역대 최대 팬클럽, 방송 삼 사 가요대상 그랜드슬램 달성 등 엄청난 타이틀과 함께 에이치오티가 콘서트를 연다고 하면 각 학교에서는 조퇴금지령이 발령될 정도였습니다. 그런 전설의 에이치오티를 탄생시킨 엔터테인먼트가 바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인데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한 건 바로 이수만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이수만이 원래 가수, 엠씨, 라디오 디제이 등으로 활동했던 건 알고 계신가요? 연예인으로 활동하던 이수만은 컴퓨터 공학을 배우기 위해 천구백팔십일 년 미국으로 유학을 가게 되었는데 그 당시 현역 연예인이 외국 정규 대학으로 유학을 간 최초의 사례라고 볼 수 있죠. 사 년간의 유학 당시 미국 팝문화에 크게 감명을 받은 이수만은 컴퓨터 공학을 배우러 갔다가 연예기획자의 큰 꿈을 안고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게 되죠. 이때 이수만이 자신의 제일 호 가수로 발탁한 것이 바로 한국어는 구조상 랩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한 현진영이었습니다. 이후 신화, 에스이에스, 보아 등을 크게 성공시키며 에스엠은 케이팝의 명가로 자리잡기 시작하는데요. 이때 에스엠만 스멀스멀 성장하였느냐 하면 그것도 아니죠. 같은 시기에 걸그룹 명가라 불리우는 제이와이피도 싹을 틔우기 시작합니다. 사실 박진영은 댄스 가수로 활발히 성공하고 스타로 이름을 널리 알리온 가수였는데요. 프로듀싱에 많은 관심이 있었던 그는 가수 진주를 시작으로 박지윤의 사 집을 제작하며 프로듀싱 능력이 부각됩니다. 박지윤의 사 집 타이틀이 바로 그 유명한 성인식인데요. 이후 이천일 년 제이와이피로 사명을 변경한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는 지오디와 비의 음반 프로듀싱을 성공시키며 메이저 기획사로 떠올랐습니다. 이후 원더걸스가 Tell Me에서 So What, Nobody까지 세 곡을 메가히트시키며 걸그룹 전성시대를 열게 되죠. 케이팝의 명가 에스엠, 걸그룹의 명가 제이와이피가 자라는 동안 와이지는 무얼 했느냐? 바로 힙합 그룹의 명가 자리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남자 아이돌 그룹의 시초였던 서태지와 아이들 기억하시나요? 서태지와 아이들에서 아이들 중 한 명이 바로 양현석이었는데요. 양현석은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를 설립해 킵식스라는 그룹을 데뷔시켰지만 실패를 맛보았죠. 하지만 지누션이 대박이 나고 원타임이 성공하며 힙합 그룹의 명가로 자리잡기 시작합니다. 이후 세븐과 빅뱅, 투애니원의 연타석 홈런으로 명실상부한 한국 삼 대 기획사 중 하나로 자리하게 되었죠. 사실 천구백구십 년대 이후로부터 이천 년대까지는 일 세대 아이돌의 맥이 끊긴 뒤 이천 년대 초반에는 아이돌, 특히 걸그룹은 멸종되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가 되었는데요. 한국 대중가요계에 알앤비 열풍이 불게 되었었던 거죠. 하지만 이천삼 년 십이월 한국 케이팝의 큰 열풍을 불러일으킬 그룹이 데뷔하게 됩니다. 바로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서는 동방신기죠. 이어 이천육 년에 빅뱅이 데뷔하게 되며 서서히 이 세대 아이돌 전성시대가 열리기 시작하는데요. 이어 샤이니, 원더걸스, 카라, 소녀시대뿐만 아니라 아이유가 데뷔하며 아이들의 장래희망 일 순위가 아이돌이 되기 시작하고 일본 진출에 성공하는 등 아이돌 시장을 이끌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점 오 세대가 들어서면서 비스트, 엠블랙을 시작으로 인피니트, 틴탑, 엑소, 방탄소년단, 투애니원, 에이핑크, 에프엑스의 등장으로 이 점 오 세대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됩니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일본과 중국 시장 진출을 확실하게 노리고 그룹마다 캐릭터가 확실해지는 점, 멤버별 파트의 체계적 분배라든지 이 점 오 세대부터 음악에 일렉트로니카를 전면적으로 도입하면서 소위 말해 현재의 케이팝 사운드에 가까운 음악성을 갖추게 되죠. 사실 이때부터 가요계는 아이돌이 지배하는 시장 구조가 형성되기 시작하는데요. 이 시기부터 유튜브 같은 유씨씨의 발달로 인해 영상이 지배하는 힘은 더욱 커지기 시작했고, 공연과 콘서트가 주 요소였던 다른 나라와는 달리 우리나라 아이돌들은 특히 이 영상 콘텐츠에 강했기에 요즘과 같은 언택트 시대에는 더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 점 오 세대 막바지에는 싸이의 강남스타일이 세계적으로 흥행하게 되고 그 흥행의 중심에 유튜브가 있었다는 것이 밝혀지자 많은 아이돌들이 유튜브를 통한 사업에도 본격적으로 열을 올리게 됩니다. 이후 삼 세대 아이돌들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위너, 트와이스, 레드벨벳, 세븐틴, 블랙핑크 등이 나와서 활동하게 되는데, 사실 방탄소년단도 이 점 오 세대 아이돌로 분류되기는 하지만 삼 세대 시즌 때 빵 터뜨렸기 때문에 삼 세대 아이돌로 보기도 하죠. 이때부터 케이팝의 세계화와 더불어 현재 삼 점 오 세대 아이돌까지 진화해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아이돌이라는 단어는 도대체 언제부터 쓰게 된 걸까요? 그 유래는 무엇일까요? 사실 아이돌이라는 기본적 의미는 우상적인 존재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어원 자체는 그리스에서 나온 단어라서 우상이라는 뜻에서 점점 확장되어 매우 인기 있는 사람이라는 뜻으로 발전해왔는데요. 이 아이돌이라는 단어는 원래 종교적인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데 종교적 의미를 넘어서서 대중문화 스타에게 쓰인 것은 천구백사십 년대 미국 영화배우 겸 가수였던 프랭크 시나트라에게 처음 사용되었었습니다. 이때 인기가 너무나도 많아 마치 종교계의 신대접 받는 수준으로 열광적인 인기를 묘사하기 위해서 여학생들의 우상이라는 말로 The Idol of the Bobby Soxer이라는 표현으로 언론에서 처음 사용되었죠. 하지만 사실상 미국, 영국 같은 서구에서는 대중문화적 의미로 아이돌이 사용되지는 않았었죠. 우리가 현재 잘 알고 있는 의미의 아이돌이라는 뜻은 주로 한국과 일본에서 쓰이는 쉽게 말해 콩글리시인데요. 십 대들에게 인기를 얻는 하이틴 스타들에게 아이돌이라는 수식어를 붙여 언론에서 자주 쓰이게 되었었는데 이후 가수들의 대거 등장으로 젊은이들에게 인기를 얻는 그룹들을 아이돌이라고 명칭하며 용어의 쓰임 용도가 정착되었답니다. 화려한 조명이 싹 감싸는 무대 위에 빛나는 스타들, 케이팝이 아류 문화에서 메인 문화가 되기까지 전반적인 히스토리를 쭉 살펴보았는데요. 어떠신가요? 너무 흥미롭지 않나요? 이외에도 많은 케이팝의 역사들은 현재까지도 살아 숨쉬며 새 역사를 매년마다 써내려가고 있는데요. 앞으로 케이팝 아이돌이 써내려갈 새로운 역사는 무엇이 더 있을지 케이팝의 덕후 두유람은 정말 많이 기대됩니다. 오늘의 케이팝 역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두라미들이 최초로 좋아했던 아이돌이 있다면 꼭 댓글로 달아 공유해주세요. 이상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케이팝 친구 두유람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